변호사가 참 희한한 성격을 하였다고, 그걸 안절을 부절을 못하냐고 그렇게 하는데 <laughs> 그래요. 지금 다리가 지금, 예, 다리가 많이 안 좋죠. 안 좋은데, 예, 답답해서 차 끌고 나왔어요. 나와서, 예, 여러분들이 그 보내준 성원에, 예, 그 중에서도 또 많은 사람들이 이 기도를 해주고 아마 그런, 예, 제가 악하게는 살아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요. 왜냐면 거기가 그 낭떠러지가 사실은 굉장히 거기 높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 머리만 안 다치려고, 예, 머리를 안 다치려고 그 자꾸 낙법을 치다 보니까, 예, 몸만 많이 다쳤지, 이쪽으로는 안 다쳤어요. 예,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원래 뭐 이 산이 다니다 보면은, 예, 그런 적이 많아요. 뭐 가다 보면은 요즘 같으면 갈림이 쌓여가지고, 예, 또 미끄러워요. 그리고 또 겨울 같은 때는 위에는 눈이 녹았는데, 예, 녹은 것이, 위에 녹은 것이 이제 그게 이제 그 내려가요. 이제 물이 내려가서 속에서 얼어버려. 그럼 위는 녹았어. 그럼 잘 밟으면 쫙 미끄러지고, 예, 그런 경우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사고가 이제 많이 나요. 사고를 뭐 일부러 날라고 해서 나는 게 아니라, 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예, 겨울철에는 여러분들이나 나나, 예, 주의를 많이 해야 돼요. 저도 이제 겨울이고 이제고, 예, 지금 여기가 이제 약간 여기가 이제 강가인데, 지금은 강인지 뭐 개울인지 표시가 안 나요. 예, 그렇게 해서 여기를, 예, 답답해서 며칠을 한 일주일을 넘게 그렇게 했어요. 원래는 뭐 4개월이니 몇 개월이 그러는데 <laughs> 4개월 있다가 차라리, 예, 죽는 게 낫지. 나 그렇게 답답하면 그렇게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이렇게 이런 저기를 갔다 보니까, 예, 잠시도 누워있는 게 너무 좋겠어요. 그래갖고 정신을 깨서 한 3일 만인가 이렇게 이제 저 돌아왔는데, 예, 많이 이제 충격을 받았죠. 나무하고 이제 부딪히고 이제 그렇게 하는 바람에, 예, 그래서 이제, 예, 아마 또 머리가 엄청 뛰겠던 모양이에요. 그래갖고 3일 있다가 내가 그 소독 냄새가 나갖고서 이제 어떻게 왜 소독 냄새가 나나 해갖고 이제 깨나서 저기 했는데, 예, 뭐 여러분들이 걱정 안 해도 돼요. 뭐 사람이랑 나는, 예, 저는 그렇게 해요. 인생은, 예, 이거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는 하늘의 뜻이에요. 예, 내가 그것을 내가 확실하게 알아. 예, 왜냐면 내가 죽고 싶다고 해서, 예, 그렇게 쉽게 죽는 게 아니에요. 하늘의 뜻을 나는 그렇게 맡기고 살아요. 내가 둥글든 떨어지든, 예, 어쨌든 간에, 예, 나를 잡아가는 것은 하늘의 뜻이지, 예, 뭐 내가 뭐 더 살고 싶다고 해서 살고, 살기 싫다고 해서 저기 하고 그런 것도 아니에요. 예, 이게 사람이 보면은, 예, 뭐 자살한다든가 뭐 한다, 그 사람은 거기에 운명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지 누구 눈에 띕니다. 예, 그래요. 저도 그런 경우가 있었으니까 틀림없이 내가 저기 하려고 하면은, 예, 내가 이제 뭐 하다 보니 목을 저기 한다고 하면은 누구 눈에 띄어요. 예, 그게 그렇게 돼 있더라고 내가 보니까. 그래서 나는 그것을 내가 여러 번 경험하고 이게 떨어져서, 예, 이게 작살 나는 경우도 여러 번 저기 했는데, 예, 그런 상황, 내가 거기를 만약에 사고를 하고 거기를 가봐요. 거기를 가보면, 아우, 내가 지금 이게 맨정신에 전리 하더라도 큰 사고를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는데도 사는 거 보면은 그래도 어딘가 모르게, 다 그 신께서 너는 아직 올 때 안 됐어. <laughs> 아이고야, 웃는 것도 아프네. <laughs> 웃는 것도 아파. 이 갈비쪽이가 웃는 것도 아파. 아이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한짝에는 지금 많이 뼈가 이렇게 여러 갈래로 지금, 예, 말하자면 갈라졌어요. 갈라졌다는데 뭐 엄청나게 많이 아픈 거지. 지금 기부도 이렇게 하고서 진짜 끌리다시피 하고 가는 겨. <laughs> 근데 뭐 참다 보면은 묵었어요. 금방 일주일 됐으니까 어디 뭐 4개월이니 어쩌니 그러는데 4개월까지는 뭐 가겠어요. 저는 그때 뭐냐 그 전에 몇 년 전에도 대형 사고가 났었는데 6개월 나오더라고. 진단이 6개월 나왔는데 한 달 만에 내가 나와서 돌아다녔대요. 돌아다니다 보니까 언제 아팠나 모르겠더라고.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예, 여러분들한테 내가 이제 고마워서 지금 지금 한 이제 말하자면은 전부 그날부터 이렇게 따지면은 한 거의 이제 지금 오늘이 이제 오늘 처음 나왔으니까 한 11일, 10 열흘 정도 넘었는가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이제 좋아졌지. 근데 3일 만에 정신 차렸어요. 3일 동안, 3일 동안 몰랐어. 그대로 가야 되는데 또 이렇게 고생길 시키느라고 또 이렇게, 이렇게 또 이제 더 연장을 시켜주네요. <laughs> 사는 게, 그래요. 살다 보면은, 그래, 지금 여기 와보니까 여기는 지금 캠핑장인데, 여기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예, 여기가 이제 강가, 여기가 이제 강이고, 예, 여기가 옛날에는 하천, 여기가 이제 하천부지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그 뭐지? 그 무수, 그 무슨 뭐 저기 단무지인가? 그게 여기가 이 넓은 데가 다 그 단무지를 이렇게 여기가 수확하고 그렇게 하던 데예요. 근데 이제 정부에서 이제 너무 배가 부르니까 하지 말고 여기를 갖다 전부 이렇게 해서 저렇게 캠핑장을 저렇게 만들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와가지고 저렇게 지금 이제, 지금이 엄동설한이에요. 엄동설한인데도 원래 날씨가 날씨가 원래 지금 이렇게 춥지를 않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는 걸 지금 그렇잖아요. 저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그래요. 누구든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나와버릇하는 사람들은 나와야지. 안 나오면 오히려 병 생겨요. 병원 갈 텐데 있어봐요. 그 얼마나 답답합니까? 말도 못하지. 아이고 아프다고 뭐 아픈 거야 뭐 돌아다닌다고 해서 이렇게 저기 하면 말도 못하게 해줘. 뭐 그러니 원래는 움직여야지 않는 거요. 가만히 있으면은 있는 것보다 움직여야 이거 막 뼈가 갈라졌다든가 이런 무슨 뭐 저기가 됐다든가 그렇게 하면요, 움직여야지만은 그게 저기예요. 움직여야지만은 그게 이제 더 빨리 아물어. 움직여. 이놈의 새끼가 말이 가만두었다가 안 되겠다. 자꾸 이게 움직이면은 얼른 이거 빨리 이놈을 빨리 얼른 붙여주고 낫게 해줘야겠다. 그렇게 해갖고 빨리 나서 <laughs> 그런 게 있어요. 내가 댕기게 살아보니까 운명은 제천이라고, 죽었다가 살아나. 내 유튜브에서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보는데, 그 사람이 이제 저기로 갔다가 이제 그 무슨 심장마비인가 뭘로 갔다가 이제 그 사람이 운명을 했어요. 집에서 저기 해가지고서는 119가 와가지고서는 뭐 심폐소생술을 해도 안 돼가지고서는 병원에 왔는데 죽었다고 사망신고가 됐어요. 아니 죽었다고 이제 병원에 영안실에 딱 갖다 덮어놓고 영안실 이제 문 따서 들어갈 판인데, 그때 이제 경찰이 이제 그 사진 한 번을 찍으려고, 그 사람이 이제 그걸 거드니까 눈이 이제 깜빡깜빡 하더라요. 이거 천 덮은 곳을 이제 사진 한 번 찍고 이제 그 얼음 속으로 들어가야 돼야. 그런데 그걸 이제 떠드는데, 떠 얼굴 좀 사진 한번 찍으려고 그러는데 눈을 깜빡깜빡 하더라고요. 그 사람 사라져 지금 병원에 있잖아요. 방송에 나왔어요. 그 사람은 만약에 그 경찰이 사진 찍으러 안 저겠으면은 그 사람 죽었어요. 만약 더 늦게 와가지고 사진 찍었으면 금이 냉동실에 들어갔으면 혈압이 뭐야 얼어서라도 죽지. 근데 그렇게 이제 그 구사일생이로 그런 걸 보고 구사일생이라고 하는 건데 <laughs> 구사일생이로 이게 살아나는 게 있어요. 그게 사람이라는 게, 내가 이렇게 다녀보면은 교통사고 안 날 사람 안 날 것 같은 데서도 교통사고가 나고, 죽으려고 해서 백을 쓰는 놈이 있어. 그냥 니급질을 하는 놈이 있어. 그러다가 보면 그렇게 되고, 내가 얼마 전에도 내 터널에서 나를 그냥 그 앞질러 가지고 말이요. 그냥 그 터널이 굉장히 아주 국커브로 꺾어지는 그런 터널이더라고요. 터널 나는 그렇게, 나 터널을 그리 만들어도 그렇게 만드는 게 나는 이해가 잘 안 가. 왜냐하면 빠듯하게 뚫보면 얼마나 좋아. 근데 꼭 터널을 이렇게 빙그스름하게 뜯는 터널이 많아요. 약간 아주 반듯하게 뜯는 것도 있지만은, 돌아가면 이렇게 뜯는 게 있어. 그런 터널도 많어.
근데 그렇게 급터널에서 나를 추월해가지고 그 위험한 나도 터널에서도 과속을 하는 판이었었는데 그것을 추월해가지고 거기를 왕왕거리고 가다가 보니까 얼마 가다 뒤집혀가지고 작살 났더라고. 뭐 깨어나지도 못했다고 그러는데, 예, 그래요. 그렇게 사람이라는 게, 예, 그런 사람들은 그날 날짜가 있어요. 날짜가 있고 시간이 있어. 빨리 가야 된다는 건 시간이 있어. 그렇잖아요. 시간이 있어요. 그 사람은 시간을 맞출라니까 그게 빨리 거기를 조금만 저 천천히 내 뒤에 살살살만 했으면 그 시간만 면하면 돼요. 몇 초. 사람은 시간이요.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대가, 예, 사고 나는 것도 보면 내가 거기서, 아유, 거기서 차 한 잔만 마시고 조금만 더 있었으면은 그 피할 수 있어요. 근데 굉장히 야, 부산을 떨어낸 애가 있어요. 아이고, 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야, 부산을 막 제대로 인사도 못하고 막 가는 사람이 있어요. 가다 보면 사고 나요. 그런 사람들. 그게 뭐냐면 부르는 거야. 누가? 귀신이 부르는 거요. 너 빨리 오라고. <laughs> 그렇게 내가 급하다. 예, 내가 급하고 그냥 빨리 가야 되겠다. 아, 이럴 때는요, 예, 여러분들도 조금 한 발짝 늦춰요. 예, 그게 있어요. 확실하게. 예, 내가 여러 번 저는 그런 것을 이제 자연하고 벗하다 보니까 나는 뭐든지 생각을 하며 가고, 예, 오늘 갔다 오면은 생각을 해요. 오늘 내가 갔다 와서 내가 어떻게 했나, 잘했나, 잘못했나, 아, 이런 것도 생각해보고, 예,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봐요. 근데 내가 보면은 내가 몇 년 전에도 그때 겨울인데 이상하게, 예, 차가 자꾸 천천히 가고, 원래 과속을 할 텐데, 예, 거기 시골길에도 너무 좋아갖고 과속을 할 텐데 내가 이제 과속을 이제 영 하기가 싫고 오늘은 저 조심해야 되겠다고 쫄쫄한데 그 시골에는 그 경운기가 있어요. 그 경운기를 모는 사람은 거의 나이 먹은 사람들, 막 7, 80 막 넘은 사람들이요. 그래서 그 경운기가 그 논 또 그 언덕에서 경운기가 앞대가리가 길어요. 많이 나오야지만은 이 도로가 보여. 대가리가 많이 나와야 돼. 길어요. 차보다도 훨씬 더 길어. 그러니까 내가 이상하게, 예, 도로가 굉장히 시골길인데 굉장히 직선이 아주 반듯해요. 그래서 내가 가면서 괜히 차도 없었어요. 별로 없었는데, 아, 이상하게, 아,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천천히 가야지. 내가 자꾸 이렇게 과속하다가는 안 좋지. 조심조심 해야지 했는데, 예, 거기서도 나를 추월을, 세 대가 추월을 하더라고. 추월을, 아, 그 사람들이 그랬을 거야. 저는 답답하게 이렇게 길을 준지도 왜 이렇게 저렇게 천천히 가나? <laughs> 어? 예, 그렇게 하면서 자기가 탁 추월하더니 그 두 번째 가는 사람이 그 경운기랑 저기를 한 거예요. 때린 거야. 경운기를. 경운기를 때리면서 이 차가 그 옆에가 저수지가 있더라고. 저수지로 갔다가 차가 그냥 그 경운기를 때리면서 차가 날라서 그냥 그 저수지로 아니로 들어갔어요. 근데 저수지가, 예, 좌우에 가위 같으면은 괜찮은데 저수지 뚝방 막은 뒤에 바로 밑이기 때문에 뭐 그 깊이가 20m가 넘는다 하더라고. 글리 가다 차가 글리 홀락 홀락 돌아가 버린. 내가 직접 봤어요. 그걸 따라가매 천천히 가매 그 사고 나는 것까지 보고. 그래서 내가 브레이크를 잡고서는 못 갔어요. 무섭더라고. 겁나더라고. 그래서 차가 떨어진다는 그쪽 그 뚝방 쪽으로 떨어져도 나는 거기가 저수지가 있는지를 몰라서 뭐 나무 같은 게 막 있어갖고 그 가보니까 차가 안 보이더라고. 그리고 이 노인 양반은 원래 간나도 없어. 그 경운기 그 양반은 이거 차 때리면은 나중에 그 와서 경찰에 조사하는데 보니까 딱 때리면은 이 경운기에 나온 옆에로 나온 것이 사람을 때린대요. 사람을 때려서 그래서 거기서 사고가 많이 난다. 근데 그 노인 양반 원리가 날아갔나 없더라고. 이 차도 굉장히 세게 밟았어요. 말도 못하게. 예, 그래서 예, 나중에 이제 그 많은 그 기관에서 막 뭐 119 이런 데 많이 와가지고 했는데 그 사람은 그 차 안에도 없더라고. 차를 거저했는데 그 사람은 차 안에도 없어갖고 예, 그 잠수 올 때까지 기다려가지고 뭐 잠수 뭐 몇 시간 만에 도착을 했는데 예, 그때까지 그 사람 못 꺼냈어요. 사람은 어디에 갔나 한번 찾아봐야 된대요. 차는 찾았는데 예, 그렇더라고. 근데 굉장히 나이가 좀 있는 양반이더라고. 뭐 한 뭐 60 몇 살이나 된다는데 아니 근데 그렇게 나이 먹은 사람이 왜냐면 귀신이 부른 거야. 근데 그 자리가 하얀 이게 뭐 이렇게 페인트 이렇게 그려놓은 것이 지워지지 않은 것도 여러 개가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그 자리가 그렇게 이제 사고성이 이게 많이 난다고 해서 내가 그러길래 내가 그 경찰한테 아 이거 사고가 그렇게 나면은 여기다가 응? 저 후방이 저기 뭐야 반사각이라도 이렇게 해놓고 설치를 했어야지 위험 표시를 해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서 나오면 내가 만약에 이 사람들이 나보다 늦게 왔는데 나를 추월한 사람들이 다 이 사람들이 근데 얼마나 위험했겠냐고. 그걸 해놨어야 할 거 아니냐. 저쪽에서 오는 것이 보이게끔. 그랬더니 여기는 그렇게 많은 차가 안 다니기 때문에 미처 그것이 안 됐는가 보라고 하더라고. 행정에서. 그래요. 그래서 그 사람이 뭐 죽었죠. 뭐 그 저기면. 그래서 내가 보면은 불러요. 거기에 맞춰요. 시간을 맞춰요. 예, 내가 그걸 내가 느껴. 내가 자연을 댕기면서 그걸 많이 느껴요. 아, 부르는구나. 나도 요 사고 나잖아요. 사고 날 때 거기서 내가 귤 하나만 더 까먹었으면 좋은데 감에 먹어야지 한 거야.